반갑습니다. 에이스의 정세윤입니다. 요즘 들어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붓고 시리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런 치과 증상들 방치하다 보면 치아를 상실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제때 잘 치료받고 미리 예방해 보실 수 있도록 에이스 치안심보험으로 온 가족 치아 건강 잘 지키실 수 있는 방법 이 시간 자세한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백팔십일 일째부터는 에이스가 보철치료 비용 지원해드립니다. 임플란트도 매년 세 개, 브릿지도 매년 매년 세 개씩 받으시면서 치아 각각 이십만 원씩 정액으로 보장 받으시는 거고요. 틀니에 대해서도 부분 틀니, 전체 틀니 함께 보장 받으시는데 매년 매년 일 회 한 이십만 원씩 정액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지원 받으시고 일 년 이후부터는 백 퍼센트 정액 보장 에이스에서 지원 받으시면 되고요. 치아 파절로 인해서 임플란트, 브릿지, 틀니와 같은 보철 치료 받으실 일에 대해서도 가입 첫날부터 보장 받으시니까 겨울철 치아 건강에 대해서도 에이스로 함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스에서도 막바지 추위가 온다고 하는데요. 겨울철 치아 파절에 대해서도 가입 첫날부터 도와드리는 에이스 치안심보험으로 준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